학점은행제는 간단히 말하자면 일반 대학교처럼 일정 학점을 채우면 교육부에서 학위를 주는 학위 취득 제도입니다. 오늘은 이 학점은행제 시작하는 방법과 학점 취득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과 자격을 학점으로 인정하고, 학점이 누적되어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학위 취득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열린 교육사회, 평생학습사회를 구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학점은행제를 검색창에 입력해보면 가장 먼저 뜨는 게 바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사이트입니다. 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은 수업을 들으시는 곳은 아닙니다. 그냥 나중에 학위증을 수여하는 행정 절차를 진행하는 곳이죠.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총괄하기 때문에 나중에 학위를 받기 위한 학습자 등록, 그리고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 이런 절차를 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학점을 운영규정이나 교육기관, 전공 및 과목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학점은행제 교육은 평생교육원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이 평생교육원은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으로 나누어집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원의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온라인 평생교육원의 경우에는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비용이 저렴하고 시간이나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거의 매달 시작하는 개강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원하는 시기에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반대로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의 경우 강의실이나 아니면 교수님 섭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비교적 비쌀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일반 대학교처럼 일 학기는 삼월 개강, 이 학기는 구월 개강 이렇게 시작 시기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대신 온라인으로는 진행하기 힘든 무용학이나 아니면 미용 관련, 디자인 관련, 실용음악 관련 특수한 전공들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되게 좋은 장점입니다. 온라인 평생교육원이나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이 어떤 곳들이 있는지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서 표준교육과정 메뉴의 교육훈련기관 조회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과목이 열리는 평생교육원을 찾아서 수업을 신청한 다음에 수강하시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를 제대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무작정 수업만 신청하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학점은행제로는 이 년제 전문대졸 학력을 갖추는 학위인 전문학사, 그리고 사 년제 대졸 학력을 갖추는 학위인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입니다. 그래서 학점만 채워지면 일반 대학교처럼 사 년을 다니지 않아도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 년제 전문학사를 최대 일 년, 그리고 사 년제 학사학위는 최장 이 년 정도 만에 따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학위 취득에 있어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난 장점이죠. 이렇게 기간을 단축해서 따는 것이지만 일반 대학교와 동등한 학력을 갖게 됩니다. 이 년제를 따면 전문대졸, 그리고 사 년제를 따면 대졸 학력이 됩니다. 대신에 일반 대학교는 총장 명의의 졸업장을 받는다면 학점은행제는 교육부 장관 명의의 학위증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는 학점은행제는 대학교랑 다르게 입시가 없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학력만 있으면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죠. 학위를 취득하려면 일정 학점을 갖춰야 합니다. 이 년제 전문학사의 경우에는 전공 사십오 학점, 일반 이십 학점, 교양 십오 학점 이렇게 총 팔십 학점을 채우면 됩니다. 사 년제 학사학위의 경우에는 전공 육십 학점, 일반 오십 학점, 교양 삼십 학점, 총 백사십 학점을 채우면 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일반 학점은 필수 학점이 아닌 선택 학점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전공이나 교양을 더 많이 들어서 총 학점을 다 채웠다면 일반 학점은 영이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전공 학점을 채울 때 전공 필수를 무조건 포함해야 되는데요. 전공 필수라는 말 그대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전공별로 전공 필수 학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필수 과목들이 다 충족된 채로 학점을 채워야지만 학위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평생교육원 최대 이수가 가능한 학점이 정해져 있는데요. 학위를 취득하기 위한 학점을 한 곳에서 다 듣고 싶어도 그럴 수 없습니다. 사 년제 학사학위의 경우에는 한 교육원에서 최대 백오 학점까지, 그리고 이 년제 전문학사의 경우에는 한 교육원에서 최대 육십 학점까지만 이수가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 학점 이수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평생교육원에서 학점은행제 강의를 듣는 것입니다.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는 강의를 듣고 학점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수업들은 한 과목당 다 삼 학점씩입니다. 그리고 대학교에서 일반적으로 듣는 강의처럼 십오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출석, 과제, 시험 이런 성적 반영 요소들도 똑같이 있습니다. 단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이 있어서 기간을 단축하고 싶다고 한 학기에 수업을 한 과목, 열다섯 과목, 스무 과목 이렇게 듣고 싶다고 하더라도 절대 불가합니다. 한 학기에는 최대 여덟 과목까지만, 학점으로는 이십사 학점, 그 다음에 일 년에는 최대 열네 과목, 사십이 학점까지만 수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학위 취득 기간 단축을 위해서라면 자격증만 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학점은행제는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매년 자격학점 인정 기준이라는 걸 고시합니다. 일정 국가 자격증이 있다면 난이도에 비례한 학점으로 학점 인정을 해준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컴퓨터 활용 능력을 예로 들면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자격증은 육 학점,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자격증은 십사 학점, 이렇게 난이도에 따라서 학점 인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 자격증들은 원래 가지고 있던 자격증도 괜찮고 앞으로 취득할 자격증도 다 학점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내가 자격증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학사학위 과정을 진행한다면 최대 세 개까지, 전문학사 과정이라면 최대 두 개까지만 학점 인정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단 취득 연월일에 따라서 학점 인정이 달라지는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한 예로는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천구 년도 이전에 산업기사 자격증을 땄으면 이십사 학점이나 인정이 되지만 이천구 년도부터는 십육 학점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꼭 자격증 취득 연월일을 확인해서 학습 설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자격증 직무번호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학점 인정 자격증을 보면 대분류, 중분류, 직무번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다 동일한 자격증들이라면 여러 개를 따도 한 개만 인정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컴퓨터 활용을 예로 들어보자면 컴퓨터 활용 이 급과 컴퓨터 활용 일 급의 직무번호가 같아서 동일 직무에 속하는 자격증이기 때문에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도 학점 인정이 더 많이 되는 컴퓨터 활용 일 급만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자격증이랑 수업만으로 계획을 짰는데 한 오 학점 정도가 부족해서 한 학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라면 독학사를 추천합니다. 대학 검정고시 개념의 독학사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시험을 보고 다 합격하면 일 년 안에 사 년제 학위를 취득하는 학위 취득 시험 제도입니다. 단 단계별로 여덟 과목씩 시험을 보고 합격해야 되다 보니까 난이도가 어려운 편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학점은행제랑 병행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단계별로 한두 과목만 합격해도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독학사에서 시험 보는 과목명이랑 지금 수업으로 듣고 있는 과목명이랑 겹치면 둘 중 한 개만 학점 인정이 가능하니까 꼭 겹치지 않는 과목으로 선택해서 시험을 봐주셔야 합니다. 이미 취득한 학점을 학점은행제에서 활용하는 방법인 전적대 학점이 있는데요. 전적대 학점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이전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다니던 대학교에서 중퇴를 했거나 아니면 전문대 같은 경우는 졸업을 했다면 이것을 학점은행제에서 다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긴데요. 이때 과락인 F학점만 아니면 인정은 다 가능합니다. 대신 이 년제의 경우는 최대 팔십 학점까지, 삼 년제를 졸업한 경우에는 최대 백이십 학점까지만 인정이 가능합니다. 단, 학교에서 들은 학습 구분 그대로 학점은행제에서 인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전적대 학점을 가져올 때 학점은행제 교육원에 맞게끔 인수 구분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꼭 과목명으로 과정 진행하시기 전에 무조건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셔야 하는 점은 아무리 전적대 학점이 많고 자격증 독학사를 많이 병행한다고 해도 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무조건 학점은행제 강의로 여섯 과목 이상은 들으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의무 십팔 학점 조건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는 제도인 만큼 혼자서 진행을 하게 된다면 충분히 어려울 수 있으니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학습자님의 상황과 함께 문의를 남겨주신다면 정확하고 친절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점은행제 고래멘토였습니다.